요즘 밖에 통 못 나가니까 친구들이랑은 메신저로만 대화하고 입에 거미줄이 쳐진 기분이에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여행도 너무 가고 싶어요. 예전에 재현이랑 처음으로 해외여행 갔을 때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희 커플이 처음 같이 갔던 나라는 일본이에요. 후쿠오카. 저는 대학생 때 학교에서 한번 후쿠오카를 갔다 왔는데 유후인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재현이를 데리고 유후인을 한 번 더 다녀와야겠다 생각한 거죠. 자유여행으로 해외를 가는 건 처음이지만 그래도 한 번 다녀온 곳이니까 자신있게 항공권이랑 숙소를 예약해놓고 어디 어디를 갈지도 정해놨어요. 이박 삼일의 짧은 일정이었는데 이튿날이 유후인을 가기로 한 날이었어요. 재현이한테도 후쿠오카에 왔으면 유후인을 꼭 가봐야 된다. 그 풍경과 특유의 분위기가 너무 좋다. 하면서 제가 더 신이 났었는데 아뿔싸 저희가 이튿날이 늦잠을 자버린 거예요. 알람이 울렸는데 재현이가 자기도 모르게 꺼버렸던 거죠. 그래서 결국 유후인 가는 버스를 놓치고 말았어요. 한 사람당 오만 원 정도 했었나 그랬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허공에 십만 원이 날아갔고 이박 삼일의 일정 중 완벽하게 스케줄을 짰던 둘째 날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저는 너무 좌절했고 엉엉 울었어요. 내가 못 간 것도 속상하지만 나는 한번 봤던 곳이고 재현이의 첫 해외여행이 망쳐진 것 같아서 너무 슬펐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울고 있으니까 재현이가 저희가 챙겨왔던 후쿠오카 여행책을 꺼내서
여기 가볼까? 여기는 어때?
하면서 저를 달래주는 거예요. 저는 계획적인 인간이라 여행 가기 전에 제대로 스케줄을 짜는 사람인데 의도치 않게 그렇게 즉흥적으로 둘째 날이 시작됐어요. 심지어 조금씩 비까지 내렸고 진짜 망한 것 같았죠. 저희는 딱히 목적지 없이 그냥 후쿠오카 거리를 걸었어요. 이름 모르는 공원도 걸어보고 배가 고파 찾아보지도 않았던 돈가스 집에 들어가 돈가스도 먹었어요. 일본의 시장 같은 거리도 걸어보고 어떻게 걷다 보니 모모치 해변도 보게 됐어요. 진짜 특별할 거 없는 곳들을 걷는데 어쩐지 더 설레고 너무 재밌고 너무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그날의 풍경과 비냄새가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망했다고 생각했던 하루가 재현이 덕분에 더 행복하고 특별한 하루가 된 거죠.
재현이랑 결혼을 해야겠다 결심했던 부분이 몇 개 있는데 이것도 그 중에 하나의 기억이에요. 제 얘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얘기하다 보니까 진짜 여행 너무 가고 싶네요. 빨리 이 상황들이 다시 좋아져서 여행을 갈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 건강 조심하세요, 여러분.